자, 오늘을 제가 공부한 거는 이제 종교개혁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종교개혁이 르네상스와 함께 맞물려서 르네상스의 문예부흥 운동이 종교개혁으로까지 전파되었다. 여기까지 이제 저번 시간에 공부를 했죠. 중세시대의 신앙이 시대의 변화를 이제 담아내지 못하면서 모순이 드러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모순이 여러 가지로의 모습으로 드러나는데, 첫 번째가 십자군 전쟁 실패. 십자군 전쟁이 실패를 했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흑사병이 창궐을 했죠. 흑사병. 그래서 신앙, 신학의 문제가 현실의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당연히 뭐예요? 신앙에 대한, 신앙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큰 또 문제 중에 하나가 로마 가톨릭. 로마 가톨릭의 면벌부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면벌부. 독점 판매. 그래서 어떤 축제의 수단으로서 이 면벌부 판매를 독점해서 판매함으로써 로마 가톨릭 사회가 현실적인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서 그러면서도 축제에만 열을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당연히 이제 종교개혁의 모순, 종교개혁의 필요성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시대적 배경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또 구텐베르크 활자술로 인해 가지고 성경이 라틴어에서 각국의 언어로, 여기서 말하는 각국, 근대 국가로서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어떤 각 부족 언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각국의 언어, 토착어로 번역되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인쇄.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가 되게 되면서 성경 언어를 독점할 수가 없게 된 거죠, 로마 가톨릭이. 그래서 이러한 시대적인 배경 맥락 속에서 우리가 이야기해보는 것이 14세기, 15세기, 16세기 이제 이탈리아 피렌체를 중심으로 한 르네상스를 저번에 이야기했잖아요. 르네상스.
르네상스를 결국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부활이죠, 부활. 부활. 뭘 부활을 해요? 그리스. 그리스의 사상, 그리스의 언어로 표현되어 있는 사상, 문학, 문예 이런 것들이 부활된다 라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북부 유럽으로 가게 되면, 북부 알프스 넘어서 이탈리아 알프스 넘어서 북부 유럽 쪽으로 가게 되면 어떤 모습을 비로소 드러나게 됐다? 종교개혁으로. 종교개혁, 개혁. 우리가 프로테스탄트라고 그러죠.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의 모습을 띠게 됐다. 요게 이제 시대적인 배경이 되겠습니다. 종교개혁의 시대적 배경이 되겠어요. 그래서 십자군 전쟁에서도 실패를 하고 흑사병을 창궐을 해서 현실 문제도 제대로 해결을 하지 못했고, 로마 카톨릭이 면벌부를 판매를 하면서 축제에만 열을 올리고, 그리고 로마 카톨릭이 언어, 그러니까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되어 있는 이 성경에 대한 독점권이 인쇄술이 발달을 하면서 각국의 언어로 번역, 토착어로 번역돼서 인쇄하고 보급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더 이상 성경에 대한 권력도, 성경에 대한 해석에 대한 독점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시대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런 시대적 배경 속에서 북부 유럽에 가서는 종교개혁의 모습을 띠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북부 유럽, 우리가 이제 종교개혁하게 되면 크게 두 사람을 우리가 대표 주자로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라스무스라는 사람이 있고요. 에라스무스는 뭐 치우신 예찬이라고 하죠. 치우신 예찬, 우신 예찬이라고 하는 책을 쓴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마틴 루터가 있습니다. 마틴 루터. 이 마틴 루터는 그 20세기 마틴 루터 킹하고 다른 사람입니다. 흑인 인권운동가 마틴 루터 킹이 아니고 이 사람은 이제 마틴 루터라고 하는 프로테스탄트의 운동에 어떻게 보면은 이 전파 역할을 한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에라스무스와 마틴 루터. 에라스무스의 대표적인 저작은 치우신 예찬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우신 예찬이라고도 합니다. 마틴 루터는 이제 95개조 반박문이라고 하는 것이 유명하죠. 95개조 반박문. 뭐에 대한 반박문이겠어요? 가톨릭. 로마 가톨릭 정통교회에 대한 반박문이 되겠죠. 그래서 에라스무스가 약간 온건한 모습을 띄었다라고 한다면 마틴 루터는 굉장히 급진적인 모습을 띄었습니다. 그래서 에라스무스가 이야기했던 거는 라틴어 성경에서 이게 르네상스가 성경, 기독교 성경의 해석에도 드러나게 되면서 기독교 성경을 라틴어로 되어 있었다 그랬잖아요. 라틴어. 라틴어는 뭐예요? 로마어를 말하는 겁니다. 로마어. 라틴어로 되어 있는 것을 그리스 원전으로 번역을 합니다. 그리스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원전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이 원전에 가까운, 원전의 뜻에 가까운 가르침의 복원이다. 하나님 가르침의 복원을 주장을 했어요. 원전에 가까운 가르침을 복원한다는 말은 뭐예요? 지금 너희들 로마 가톨릭이 하고 있는 건 뭐다? 원전의 뜻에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살짝 우회해서 비판을 하는 것이죠. 원전의 뜻을 그리스 성경을 통해서, 라틴어가 아니라 그리스 성경을 통해서 원전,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원전의 가르침을 복원하자라고 하는 말은 지금 현재 니들이 말하고 있는 건 뭐다? 원전의 뜻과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온건한 비판이에요. 온건한 한 로마 가톨릭 비판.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마틴 루터는 이제 급진적인 모습을 뗐단 말이죠. 이 사람이 했었던 게 95개조 반박문이라고 그랬잖아요. 1517년 굉장히 유명한, 역사적으로는 굉장히 유명한 역사의 해입니다. 1517년도에 95개조 반박문, 95개조 반박문, 95개조 반박문을 통해 가지고 로마 카톨릭이 면벌부 판매를 비판을 합니다. 면벌부 판매 비판을 합니다. 비판. 응? 야, 로마 시스템, 로마 카톨릭의 니들이 만들어 놓은 면벌부를 돈을 주고 사고, 니들 시스템으로 들어가야지만이 천국에 갈 수 있고, 면벌부를 사지 않으면은 속죄를 할 수 없고, 그래가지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런 거는 기독교 신앙에 맞지 않는다. 하나님 신앙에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또 비판했던 것이 뭐냐면은 이제 스콜라 철학이라고 한다면, 스콜라. 우리가 중세 철학에 이야기했다시피 신앙, 이성으로서 신앙을 설명한 거잖아요. 그죠? 중세 이성 중심. 이성 신학. 이거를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이성을 더 뛰어넘어서 인간의 이성을 더 뛰어넘는 차원의 개인의 구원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스콜라 철학은 인간의 이성으로서 신앙을 설명해 놓은 거라고 한다면 그러한 이성을 뛰어넘어서 개인의 구원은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개인의 믿음. 믿음. 개인의 믿음으로서 만인은 다 사제라는 거예요. 개인의 믿음으로서 구원받는다. 즉 만인 사제다. 만인 사제주의. 만인 사제주의가 여기서 강조되는 건 뭐냐면 모든 사람이 독실한 믿음, 충실한 믿음만으로 다 만인은 사제라는 거는 뭐예요? 결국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뭘 비판하는 거예요? 로마 가톨릭의 시스템, 로마 가톨릭의 시스템을 다 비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로마 가톨릭 시스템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연히 기존의 종교, 그러니까는 로마 가톨릭으로부터는 비판을 받았겠죠. 그래서 이것이 나중에 로마 가톨릭과 이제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항한다라는 의미로 프로테스탄트라고 그러죠. 프로테스탄트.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우리가 개신교라고 이야기하죠. 개신교. 이거 이제 나중에 루터파가 되고요. 루터파. 마틴 루터 이름을 따서 루터파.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개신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개신교와 개신교의 입장에서 비판하는 언어로 로마 가톨릭을 뭐라고 이야기하죠? 구교라고 이야기하죠. 구교와 신교가 나눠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중세시대의 르네상스가 북부 유럽에 가서는 결국 뭘로 나타났다? 종교개혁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중세시대의 이 기독교 로마 가톨릭의 내부적인 모순이 여러 가지 방향에서 드러나니까 이것이 단순히 문예부흥으로 시작했었던 운동이 북부 유럽에서는 종교개혁의 모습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다? 에라스무스라는 사람과 마틴 루터다. 그래서 에라스무스는 이제 원전에 가까운 뜻을 복원하자라고 해서 그리스 성경을 중심, 그리스어로 쓰여 있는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하면서 온건하게 로마 가톨릭을 비판했다라고 한다면 마틴 루터는 이제 완전히 비판을 하죠. 95개조 반박문을 이야기하면서 면벌부 판매를 비난을 하고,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은 이성적인 측면이 아니라 중세 스콜라 철학이 설명했었던 철학으로서 신학을 설명한 그런 단계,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 오직 개인의 충실한 믿음으로서 구원받는 것이다. 면벌부를 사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신 앞에 평등하고 따라서 만인이 모두 독실한 믿음만 갖는다면 만인이 모두 다 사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당연히 어떤 효과가 나타나겠어요? 로마 가톨릭 행정 시스템에 대한 로마 가톨릭의 종교 시스템에 대한 전면적인 부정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저항의 의미로서 이런 사람들을 프로테스탄트라고 불렀고, 루터파, 이런 사람들을 루터파라고 이야기했다. 그리고 루터파가 더 나아가서는 이제 개신교로, 구교로 로마 카톨릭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로마 카톨릭 구교와 개신교, 신교의 분리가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이제 로마 카톨릭과 그 개신교가 서로 서로 견제를 하면서 이제 그 이후에 수없이 많은 전쟁과 종교 동란까지 이어지게 되는 뭐 그런 역사의 흐름을 보여주게 됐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공부한 게 이제 종교 개혁에 대한 부분이었고요. 다음 시간엔 더 나아가서 근대 철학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